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은요, 오늘이 시월 일일인데요, 여러분. 오늘 출시하는 맥과 포니님의 콜라보 전 제품을 제가 들고 왔어요. 짜란! 오늘 요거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오늘 또 포니님 행사가 있어서 제가 여섯 시 반에 참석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 쌩얼에서 어, 행사 가는 영상까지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박스로 왔는데요. 립 제품이 요렇게 있고, 예! 포니님 사진, 맥에 손편지도 써주셨어요. 요거는 포니님의 편지. 이거는 무슨 스티커인가 봐. 이거 섀도우, 섀도우 팔레트, 브러쉬 두 종, 미스트, 그리고 하이라이터 두 종, 그리고 립 제품, 립글로즈. 어 무거워, 어 무거워라. 요 파우치도 되게 예쁘죠? 아주 오랜만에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포니님의 맥 행사를 가려고 네일 아트까지 블랙으로 발라버렸어요. 렌즈는 프레시큰 Brilliant Brown이야. Brilliant Indigo. 지금이 두 시 오십팔 분인데 여섯 시 반 행사니까 이 렌즈가 잘 버텨주기를. 제가 렌즈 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옛날은 렌즈 끼고 좀 오래 있을 수 있었는데 요즘은 렌즈 끼면 불편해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하고요. 먼저 더마토리, 더마토리 패드로 얼굴을 닦아줄 건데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게 에센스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에센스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기에 솜을 한 오십 장은 더 넣어도 돼요. 아니, 저는 에센스 없는 게 좋아요. 스킨팩을 좋아하신다면 아주 좋아하실 만한 패드. 원래 여기다가 앰플도 바르고 선크림도 발라야 되는데 좀 귀찮으니까 오늘은 오늘은 좀 귀찮네요. 그냥 이거만으로도 사실 보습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프라이머를 좀 바를게요. 오늘은 제가 진짜 완벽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기대해 주십시오. 프라이머를 살짝만. 제가 이따가 포니님과 사진을 찍으면서 가까이 얼굴을 들이댈 수도 있으니까 결점 없는 피부를 만들게요. 다음에 오늘 베이스는 어쨌든 맥이랑 포니님이 콜라보를 하셔서 제가 베이스 제품을 맥을 가져왔는데 스튜디오 퍼펙트 하이드레이팅 쿠션 언팩트 엔 십팔 호예요. 요거는 제가 제주도에서 집에 돌아오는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속력도 꽤 겐이고 무엇보다 저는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됐는데 맥에 왜 이렇게 흔들어서 왜 인스타그래머 맥 그 아티스트 분들이 쭉 바르는 그거랑 같이 바르면 진짜 반질반질 촉촉한 피부로 연출되는데 사실 요거만 발라도 촉촉한 피부가 되긴 해요. 그쵸? 그리고 커버력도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 색깔이 완전 제 피부 색깔이에요. 그래서 엄청 화사해 보이면서 사실 프라이머를 안 발라도 커버는 잘 되는데 저는 프라이머를 평소에는 안 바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발라봤어요. 확실히 또 프라이머 바르고 모공 커버를 하니까 커버가 진짜 잘 되네요. 붉은기를 일단 쿠션으로 일 차적으로 커버를 해주고 오늘 컨실러는 제가 애정하는 어반디케이 컨실러로 해줄 거여서 그냥 이 맥 쿠션으로는 밑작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맥 쿠션이 그렇게 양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닌가? 내가 클리오만 써서 그런가? 클리오가 진짜 한 번 찍으면 얼굴 하나 커버 잘 거의 다 되잖아요. 오히려 다른 코덕 일반인 분들보다 지식이 없는 게 바로 저입니다. 네. 컨실러는 어반디케이의 Fair Natural 컬러예요. 이게 엄청 밝은데 그냥 저는 이거를 의도해서 산 겁니다. 네, 엄청 밝은데 이걸 좋아해요. 이런 느낌으로 이거를 어, 다 바른 다음에 펴바르지 마시고 펴바를 부위는 펴바르신 다음에 다른 작업을 진행하세요. 다음 작업을. 얘는 진짜 커버력은 돌았어요. 저는 이거 면세점에서 샀거든요. 다 면세, 베이스를 좀 면세에서 자주 사는 것 같아요. 자주 나가진 않지만 베이스를 사는 게 좀 드문 아이잖아요. 오! 커버 돌았? 진짜 사고 싶은 제품이 아니면 잘 안 사는 성격이어서. 왜냐면 사람 많은 데를 잘 안 나가요, 제가. 집순이잖아요. 베이스는 발라보고 사야 되는데. 오늘 색조가 좀 진하게 올라갈 거여가지고 여기 눈 밑에 이렇게 삼각으로 여기가 하이라이팅 되면 진짜 예쁘거든요. 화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면서 화장을 되게 잘하는 애 같아요. 여기가 뽕긋하니 밝아 보이면. 이 정도만 하고 이따 색조를 본 다음에 다시 한번 리터칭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눈썹. 눈썹은 루나 제품이고요. 카멜 브라운 컬러. 아씨, 눈썹 다듬어야겠네. 아, 너무 레고 유튜버로 살았네, 이주영이. 좀 길게 라운드로 숭. 자, 눈썹 이 정도 할게요. 일 차 이 정도 할게요. 일 차 이 정도 하고 쌍테를 붙이겠습니다. 쌍테는 외국 거고요. 사놓은 거니까 다 쓸게요. <laughs> 여기 쌍테 붙일 부분을 좀 손으로 닦은 다음에 한 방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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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좀 느낌이 좋은데 눈이 갑자기 위로 탁 트여가지고 눈이 커 보입니다. 대망의 섀도우. 섀도우. 짜라란. 요런, 요런 느낌입니다. 완전, 완전 데일리야. 완전 대박. 요 브러쉬. 포니의 이름이 새겨진 브러쉬. 블렌딩 브러쉬로도 사용하기 짱 좋을 것 같아요.
이 다른 브러쉬 좀 힘 더, 더 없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컬러. 얘, 이 컬러를 전체에 이거를 뗄 수 있나? 떼지지? 어? 헐. 여러분 거울 떼지 마세요. 거울이 이게 스티커가 어머머머머! 어머! 세상에나. 딴 거 잡고 할게요. 넓게. 언더 브러쉬는 요거로. 얘가 더 힘이 있네, 브러쉬가. 내 눈의 장점은 이 눈과 눈썹 사이가 되게 넓어서 칠할 공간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외국 스트 메이크업에 적합한 눈이에요. 눈 전체적으로 컬러를 발라주고 이 컬러를 한 번만 더 눈 중앙 부위까지를 보라빛을 좀 쌓아볼게요. 오! 이거 진한 컬러인가 봐. 이렇게. 요 골드 섀도우를 좀 바르겠습니다. 완전 영롱이야. 손으로? 야, 이거 진짜 비싼 펄이다, 이거는. 야, 이 펄은 그거다. 진또다. 와, 이거 너무 예쁜 펄이다, 이거는. 일반 펄이 아닌데? 좋네. 펄이 엄청 자글자글하고 엄청 반짝반짝한 펄인데 만질 때 거친 게 하나도 없이 그냥 파우더 만지는 느낌이에요. 촉촉하지는 않아요. 신기방기? 이렇게 하고 오늘은 좀 진한, 진한 느낌의 아이섀도우로 가고 싶어서 마지막으로 요거 두 개를 좀 써볼게요. 얘를 연한 거라고 하고 얘를 진한 거라고 말할 거예요. 연한 거를 눈 앞에랑 눈 뒤에다가 음영을 허락하겠어요. 그리고 눈 언더 블렌딩을 좀 다르죠? 이쪽이랑 이쪽이랑 달라졌죠? 경계가 지면 안 되는데. 좋아. 요런 느낌. 여기다가 이제 바로 블랙 라이너를 살짝 그릴 거예요. 근데 이거 블랙 라이너가 외국 거여서 아 근데 뭐, 아니 나 블랙 라이너 딴 거 쓰고 싶었는데 어디 갔어? 일자 같으면서 너무 처지지 않게. 이 세상엔 재밌는 게 너무 많아. 맛있는 것도 너무 많아. 근데 노잼 시기에 찾아온 레고, 두 번째 드라마, 넷플릭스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네. 아, 기묘한 이야기 사 티저 나왔다며. 언제 나오는데 사. 아, 근데 쓰리가 곧 나오지 않았어?
아, 내 생각에 쓰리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기묘한 이야기 레고로 맞추거든요, 여러분. 와, 디테일이 그냥 돌았어요. 더스틴이 완전한 더스틴이에요. 미쳤어, 미쳤어. 바비 브라운 Longwear liquid liner고 컬러가 Sky Sparkle인데 남색인데 약간 블랙 느낌이에요, 어쨌든지. 그래서 요거로 그냥 꼬리만 날렵하게 빼는 용도? 이렇게. 오, 어, 소름 돋아서 못 빼겠어. 됐어, 이 정도면. <laughs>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섀도우에서 진한 부분으로 더 음영을 깊게 공들였습니다, 오늘. 그다음에 뷰러를 해볼까요? 제 본인 속눈썹 쓸모가 없거든요. 그래서 걸리적거리지 않게만 딱 해주시고 그다음에 속눈썹을 붙일 건데요. 속눈썹은 이건 옆에서 보면 부채야. 정원아, 오늘 누나 속눈썹 좀 봐줄래? 그래? 이쁘대. 자식이 눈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코에서 기름이 안 나오도록 컨실러로 좀 조져야 될 것 같아요. 원래 기름이라고는 없는 애처럼. 왜냐면 이따가 거기 행사장을 가면 수정할 정신이 없을 것 같아. 노즈 쉐딩을 할게요. 오늘 새로 뜯는 건데 요거 페리페라 V shading 일 호? 얘, 얘로 좀 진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노즈는. 여기가 움푹 들어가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움푹 들어가게 오늘은 좀 뾰족한 코로 만들게요. 어려운 작업인데요. 왜냐면 제 옆에는 정원이가 수술한 코여가지고 그 옆에 가면 제 코가 낮아 보이거든요? 브러쉬에서 방구 냄새나? 어, 이거 쉐딩 일 호 연하다. 이 호 가져올걸. 쉐딩 입문자들을 위한 쉐딩인가? 오, 이 쉐딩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막 진한 쉐딩이 아니니까. <laughs> 이러니까 샤워할 때 때국물이 나오지. 그다음에 여기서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 하이라이터 두 종인데 저는 뜯어봤거든요. 근데 이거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이거 봐. 이번에 포니님이 음원도 내셨잖아요. 거기 무비에서 이 블랙 네일 아트를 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요게 바로 그 골드빛의 하이라이터고요. 그리고 스타를 열어보면 이 오팔, 오팔 펄 화이트 같은데 바르면 보랏빛? 이렇게 할수록 좀 보랏빛의 느낌이 나는 그런 하이라이터입니다. 그래서 얘로 포니님 그 메이크업 영상을 보면 이게 인조몬데도 되게 부드럽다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인조몬데도 되게 부드럽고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제 메이크업에는 골드 하이라이터를 살짝 붙여가지고 여기에 이게 약간 진짜 골드, 골드만 있는 게 아니라 은빛도 나면서 골드 느낌이면서 완전 반딱반딱거리죠. 그다음에 여기서 골드 하이라이터를 코에. 되게 중요한 작업이에요. 원래 이런 브러쉬로 하면 안 되는데 눈썹 뼈 라인. 아니 씨. 해주시고 블러셔가 없어요. 이 키트에는 맥에. 그래서 블러셔는 리찌를 사용할 거예요. 리찌, 리찌. 오늘은 리찌 핑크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리찌 일 호에 사나레 컬러를 좀 발라볼게요. 사나레 컬러 느르 컬러인데 일 호. 되게 파우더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쫀쫀한 크림 블러셔도 아닌데 신기한 제형이에요. 오늘은 생기만 있게 살짝만 눌러줄게요. 응, 이렇게 생기만 좀 주는 느낌. 이거를 먼저 바를까요? 뿌릴까요? 여기에 지금 여러분 요거를 자세히 보시면 이 피그먼트가, 피그먼트가 여기 쌓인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흔들면 이, 이 영롱 피그먼트 액체가 좀 보여야 되는데 요 느낌! 요 영롱 진주 국물 얘를 뿌릴게요. 완전히 안 누르고 입구에서만 이래서 뿌렸어요. 처음 뿌려봐요. 이거 맥에서 원래 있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전 처음 뿌려봐요. 와, 씨. 대박 멋있다 포니님. 모든 제품에 포니라고 써있어. 그 다음에 립은 립이 지금 컬러가 이렇게 있는데 어, 저는 아, 이, 이것도 예쁠 것 같거든요. 얘랑 이렇게 발라볼게요. 먼저 연한 거부터 어, 속에를 피해서 바를게요. 왜냐면 색깔이 좀 너무 섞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웃기냐. 중앙에다가만 문 포인트 컬러를 발라줄게요. 방금 아까 발랐던 게 원힛이라는 컬러거든요. <gasps> 그라데이션 안 했는데 그라데이션 돼. 근데 나 이거보단 조금 다크하게 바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는 좀 레드빛이에요. 막 발릴 때 엄청 진하게 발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보다 잠깐만 이건 지울게요, 여러분. 이거는 은근히 좀 별로 안 튀잖아. 난 튀고 싶은데.
<laughs> 여기다가 이걸 발라야겠어요. 이 컬러가 날 것 같아. 이게 예쁘죠? 이거는 컬러가 백앤콜? 립 라이너 맞추기가 너무 좋아. 이 느낌? 이 느낌 하고 진한 Stone's Throw를 수얼적만. 어우, 엉덩이 뽀개질 것 같아요. 여기서 이번에 립글로즈도 있거든요. 여기다가 얹어보겠습니다. 립글로즈는 겉에만 얹으셔도 돼요. 겉에만 얹었어요. 좋아. 제가 잠시 마스카라와 글리터를 가지러 내려갔다 왔는데 마스카라는 오늘 홀리카 거 제 속눈썹을 좀 이렇게 당겨 올려가지고 얘가 안 처지게 했고 마스카라는 지금까지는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점점 좋은 게 나오니까 아, 어떡하란 말이야 나보고. 립글로즈 이거 플럼핑 효과인가 봐. 엄청 화하고 어, 화해. <laughs> 화해요. 살 스월쩍 매워, 스월쩍. 글리터는 그 레어카인드에서 왜 슬라임 글리터를 하나 증정용으로 줬는데 이거 아직 안, 이거 안 팔잖아? 안 팔아요. 안 팔아. 근데 저는 그냥 이거를 눈에다가 살짝 얹으려고. 왜냐면 언더가 없잖아요. 언더가 없으니까 이런 게 좀 눈 밑에서 빛나줘야 되거든요. 진짜 진지한 고민이에요. 제 언더 털없는 게. 이렇게 좀 빛나죠. 눈 위에도 몇 가닥 붙여볼까? 이거 슬라임 글리터 근데 이거 안 팔면 왜 증정용으로 만든 거야? 이번 연도 심장을 간지른 다음에 내년에 내겠다 이런 건가? 이거 맵다, 립글로즈. 됐다. 아, 더 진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 언더에다가 라인을 살짝 그릴게요. 저는 오늘 이 화장을 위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영상을 위해 화장을 한 거예요. 이 리뷰를 할 겸 겸사겸사. 일단 화장은 요렇게 하고 제가 여기서 머리도 할 거거든요. 음, 약간 오 대 오로 쫙쫙 필 거예요, 오늘은. 일단 피자. 피자 먹고 싶은데? <laughs> 농담, 농담. 내 붙임머리 빗인데 아마 에드비에서 받았던 것 같은데. 쫙 피겠습니다. 제가 진짜 머리 이렇게 속에서부터 피는 거는 아주 연례 행사일 때만 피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나들이를 하는 날이니까 저 진짜 안 나가거든요.
아씨, 머리에서 나는 소리 맞아? 아, 머릿결은 진짜 머릿결이 살아있을 때 관리해야 돼요. 그나마 저는 진짜로 힐링버드 그 울트라 트리트먼트 뿌리는 거 있죠? 그거 진짜 맨날 쓰거든요? 그거 써서 이 정도인가 봐요. 저희 지금 홀리랜드 온 요리사께서 방금 도착을 하셔가지고 핀을 막 <laughs> 핀과 액세서리들을 가져오셨는데 제 머리 살짝 피겠습니다. 오늘 행사할 때 트렌치코트를 입을 건데 이거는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트렌치코트예요. 그 저 선생님께서 이 머리를 딱 붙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실핀을 꼽으라고 하셨는데 내 두상이 좀 이렇게 딱 붙이면 안 예쁜 그... 그러면 제가 한번 조져볼게요. 일단 핀이 많은데 어... 막 그냥 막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쫙 붙이고 여기다가 좋아, 좋아, 예쁠 것 같아. 오, 예뻐, 예뻐, 예쁘지? 오! 일단 이쪽도 좋은데? 잘 어울리는데? 야, 개 예뻐, 실핀. 되게 내가 나보다, 나보고 예쁘다 해서 좀 그런데 여기다가 이 은색을 X자로 바꿔보면 예쁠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저 원래 나갈 땐 이렇게 해요, 여러분. 제가 원래 평소에 좀 그지같이 생, 아, 그지같이 생기진 않고 그지같이 다니는데. 음! 좋아요. <laughs> 찡겨서. 아우, 아파. 웃어? 이건, 이건 너무 갑자기 제니같이, 그러니까 제니 핀 느낌이니까. 자, 그럼 옷을 입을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 트렌치 코트예요. 이거 보세요. 이 반짝반짝하는 거 우리 사랑씨가 다 수작업 바늘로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사랑씨.
아니요.
아!
아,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디요?
<laughs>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리셨나요?
아, 때는 바야흐로.
아, 저분이 그래도 사업하시는 분인데 제가 부탁한 요런 옷을 만드시느라고 아주 개고생을 <laughs> 하셨어요. 새벽 여섯 시가 넘어서 주무셨대요. 일단 목걸이 해볼게요. 오늘 아까 전에 너무 다르다. 아까 전에 얼굴하고 좀 그런가? <laughs> 맞죠?
어, 예쁘다. 써주세요. 잠시.
아씨, 이런 날에 어디 가야 되는데 맨날 그지같이 입을 때만 어디 가고.
오, 오늘 너무 예쁜데요? 오, 부자 같아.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 너무 예쁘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언니. 이거 싹 한번 보여주고 이거 이건 도라이버로 따야 됩니다.
아, 도라이브로 따야 됩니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완전 외국 인싸 언니 너무 예뻐 진짜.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옷이.
어, 옷이가.
옷이가, 옷이가 이 컬, 컬러가.
맞아요. 컬러가 세련이에요 진짜로.
<laughs> 옷이가 예쁘다, 송아, 그치? 정원이가 자꾸 해그리더라고, 뒤태가. 웃어?
왜냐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저의 쌩얼부터 풀 장착까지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브이로그도 아주 짧게 담아올 테니까, 왜냐면 오늘 행사는 좀 이런 뷰티 유튜버들만 부르는 장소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 브이로그도 제가 살짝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 왜 우리밖에 없어?
정말 진짜 영광이에요. 아, 찍고 계시는구나.
<laughs> 말을 못하겠네요.
안녕하세요.
이런 성격이 아닌데.
포니입니다. 반갑습니다. 홀리님 채널을 보면은 왜 이제 약간 좀 팬들 말투가 그 제작자의 말투 좀 따라가잖아요.
네.
근데 아, 많은 분들이 되게 통쾌하게 다들 댓글을 다셔가지고 왜 말이 없어? 나 오늘따라 말이 없어.
이런 애가 아닌데.
아니야, 내가 분명히 다또아님이랑 찍은 영상 봤는데 말이 엄청 많으셨는데 갑자기 말이 쏙 들어가셨다규.
이 힘이 없어졌어 지금.
옷도 이렇게 오늘 어쩜 이렇게 gold gold bling bling하게.
제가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요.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제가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요.
골드 똑같은 스타일.
너무 천사 같아.
어? 뭐라고요?
천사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전사 같아요.
누나 이런 거 처음 봐.
그니까. 아, 아니 나도 이런 거 처음 악플 읽는 것처럼 해주세요.
약간 박보검 만난 기분이에요.
제가 오늘 뭔가 계속 빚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만간 저희 재밌는 거 같이 한번 할래요?
음, 행복해요. 근데 불러만 주신다면 모든 걸 준비해 가겠습니다.
네. 이게 겸허한 포즈를 지으세요 계속.
이거 자르 편집하지 마세요. 이거 쭉 넣어주세요.
어, 아 이거 나중에 나중에. 말을. 와, 눈 밑에 엄청 반짝이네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 옆에. 아, 나중에 왕이에요. 노래 나오면.
새벽 언니 보러 가는 중. 저한테 좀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원래 이러신 분들이거든요.
하위 내 사랑.
너무너무 좋.
그렇죠.
그런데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아까 전에 제가 모르고 어깨빵을 쳤는데 그분이 자이언트 분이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행사를 마치고 이거 팔찌 행사를 마치고 집에 갈 거예요. 안녕. 안녕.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